안녕하세요, 드렁큰타이어입니다. 오늘은 비상급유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캠핑을 위해서 이 제리캔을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요. 물론 등유를 넣고 사용을 하고 있었죠. 그런데 오늘은 바이크에 급유를 하기 위해서 휘발유를 넣고 비상급유를 했습니다. 어, 기름이 없어서 주유소를 가려고 했는데 지금 이 제리캔을 요즘 많이들 구매하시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제가 쓰는 제리캔 중에 뭐 가장 저는 만족스러운 이 제품을 좀 보여드리고, 어, 좋은 현명한 소비를 하시라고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 제품은 십 리터짜리고요. 보통 저는 이제 캠핑용으로 쓰니까 이 십 리터짜리를 쓰게 되고, 써, 쓰게 되었고, 그리고 등유를 넣고 사용을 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, 음, 비어있는 제리캔에 휘발유를 넣고 제 에스알 사백에, 어, 주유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선택한 이유는 가장 튼튼하고, 어, 규격에도 맞고, 그리고 이 마개가 굉장히 설-, 처리가 잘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냄새도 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고, 이 내부에 노즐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안 쓸 때는 안에 넣어놨다가 쓸 때는 이렇게 꺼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이 제리캔으로 노즐을 빼서 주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!
돌려서 빼서 마개를 빼고, 자, 이 주유구를 이렇게 홀에다가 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좋습니다. 자, 근데 이 상태에서도 그냥 이렇게 붓는다고 기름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. 여기 이렇게 레버를 당겨줘야지 기름이 나옵니다. 그래서 안전장치까지 같이 되어 있는 굉장히 좋은 제리캔이에요. 자, 그럼 제가 비상급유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기름통은 손잡이를 잡는 것보다는 약간 몸으로 끌어안으세요. 끌어안고, 자, 여기 손잡이를 잡고 먼저 주유구에다가 살짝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손잡이를 살짝 눌러주면, 자, 소리가 들리시나요? 기름이 꼴꼴꼴꼴 들어가고 있죠. 근데 이 과정이 생각보다 손 힘이 좀 들어가요. 어깨 힘, 허리 힘도 좀 들어가고요. 자, 소리가 아주 경쾌하게 들리죠?
아시다시피 저는 굉장히 가성비를 좋아하잖아요. 이 씨플로 제리캔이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요. 이 제품은 십 리터짜리고요. 여러분이 바이크에 가지고 다닐 때는 오 리터짜리가 적합합니다. 싸다고 아무 제리캔이나 쓰시면 안 돼요. 이 제리캔은 왜냐면은 어떤 충격에 의해서 뭐 손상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플라스틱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야 좋은 겁니다. 자, 거의 다 들어갔습니다. 꼴꼴꼴꼴. 자, 차량도 이렇게 주유하시면 돼요. 뭐 기타 뭐 제트스키나 뭐 다른 모터보트, 뭐 스노우모빌 여러 가지에도 이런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. 좋습니다. 마지막에 털어주는 건 미덕이죠.